지난 구일부터 십일일까지 연안부두 해양광장 일대에서 이천십오 연안부두 대축제가 개최됐습니다. 제이십사 회 중구 구민의 날을 기념하기 위해 마련된 연안부두 대축제. 이번 축제는 주민들이 함께 즐기는 축제의 장으로 만들기 위해 주민자치센터 경연대회와 찾아가는 음악 콘서트가 함께 열렸습니다. 또 연안부두 대축제 마지막 날에는 배호 가요제를 시작으로 민속문화예술원의 더놀자 표전국악 연주회 등 수준 높은 공연이 관객들의 눈과 귀를 사로잡았습니다. 마지막으로 중구 자원봉사센터가 주관하는 다양한 체험 행사가 축제장을 찾은 가족 단위 관람객에게 즐거운 추억을 제공했습니다. 전통과 현대의 음악이 공존하는 공연을 선보이며 관중과 하나 된 연안부두 대축제가 관광객들과 시민들이 함께 어울리는 문화축제로 거듭났습니다. 인천 중구뉴스 민진아입니다. 제이십사 회